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땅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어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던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떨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고난의 쓴잔을 마시기 위해 온 힘을 다해서 기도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로 모세혈관이 터져서 땀방울에 핏방울이 섞여 나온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본문 바로 앞절에서 예수님이 리더십의 원천이시며 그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더 볼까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이 시대에 영적 지도자들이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 영적 지도자들의 조건은 다른 사람을 이끌기만 하면 안 돼요. 내가 누구냐를 따라가는 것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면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어요. 예수님을 잘 따라가면 우리 가정을 이끌 수 있어요. 우리 교회를 이끌 수 있어요. 우리의 직장을 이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시대를 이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리더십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섬김의 리더십이었어요. 그리고 그 섬김의 리더십의 절정은 십자가 리더십이었어요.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고난을 의미하죠. 그런데 그 고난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고난받는 자리에 동참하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과연 어떤 십자가일까요? 첫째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철학을 따라가는 자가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철학이 뭐예요? 철학은 한마디로 말해서 질문을 던지는 걸 철학이라고 그래요.
철학은 질문을 던지고 성경은 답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철학이 다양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근데 답을 줄 수는 없어요. 오직 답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오직 성경 말씀만이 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변하지 않고 바뀌지 않고 영원한 것을 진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영원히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는 이론이나 그런 사상이나 법은 없어요. 한 세대가 지나면 새로운 법이 추가되어야 되고, 사상도 한 시대가 지나면 새로운 사상이 보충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과 그의 말씀은 오직 변하지 않고 영원한 진리인 거예요. 세상은 원수를 향해서 복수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정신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대로 사는 것이 여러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답을 못하겠습니까? 처음에는 어려워요. 근데 순종해 보면 쉬워요. 처음에는 소를 끌고 갈 때에 맨 처음에 소가 안 가려고 하잖아요. 우리 몸이 그런 거예요. 맨 처음에 제일 힘든 거예요. 아니, 목사님 소 끄는 걸 어떻게 하십니까? 저는 소를 안 끌어봤지만 티비에 보니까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처음에 소를 힘을 딱 주어서 끌면은 안 가려고 해요. 좋은 꼴을 먹이려고 데리고 가려고 해도 안 가려고 그래요. 그런데 힘을 계속 주다 보면 조금 한 발짝 움직이게 되는데, 한 발짝이 두 발짝, 두 발짝이 세 발짝, 그 다음부터는 걸어가기 시작하고 주인을 따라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예요.
아메리카 인디언 중에서 호전적이고 도전적인 체로키 부족이 있습니다. 이 부족에게는 두 늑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손자들에게 말해줍니다. 얘들아, 모든 사람 안에는 늑대 두 마리가 치열하게 싸우고 있단다. 한 늑대는 악한 놈이지. 그 늑대는 분노와 질투, 용서하지 않는 마음, 교만, 게으름으로 똘똘 뭉쳐있는 놈이란다. 그리고 또 한 마리 늑대는 착한 늑대란다. 이 늑대의 특징은 친절과 사랑, 겸손과 절제란다. 이 두 마리의 늑대가 내 가슴 안에도 싸우고 있고 내 가슴 안에도 싸우고 있단다. 그러자 손자 하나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에는 어떤 늑대가 이깁니까? 그때 할아버지가 빙긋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이긴단다. 즉 내가 선을 쌓고 선을 생각하고 선의 먹이를 주면 선의 늑대가 이기고, 날마다 악을 쌓고 분노에 차서 원수 갚는 일에 집중하면 악한 늑대가 이긴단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도 두 가지 세계가 공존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임했지만 아직도 우리 속에 악한 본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의 세계와 사탄의 유혹의 세계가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채우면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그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으로 넘쳐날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넘쳐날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의 심령과 생애를 풍요롭게 하는 은혜의 십자가입니다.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간혹 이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이 있듯이 말입니다. 어떤 분이 지방의 명문 고등학교를 나오고 드디어 가장 들어가기 어렵다는 대학으로 입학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대학 중에서도 커트라인이 가장 높은 법학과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우리 가문에 판사검사가 나온다. 부모가 기뻐할 뿐만 아니라 온 친지들이 환호하고 기뻐하고 기대를 가지게 되었어요. 잔치가 벌어졌어요.
그 사람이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는 중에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거기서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예수를 믿고 나서 그의 가치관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판사 검사를 보니까 검사는 죄를 끄집어내고 결국 그것을 넘겨 판사에게 가면 판사는 벌을 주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보니까 죄인들을 찾아오시고 품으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다시 그 인생을 변화시키고 세우시는 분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느끼고 목사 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 대학에서 가장 점수가 낮은 학과가 있어요. 종교학과입니다. 거기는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안 해요. 특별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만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 종교학과로 전과합니다. 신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배울 수 있는 헬라어, 히브리어, 라틴어, 철학 공부를 열심히 하였습니다. 그런데 집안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판검사 나온다고 그렇게 기뻐했는데 이게 뭐 하는 거냐? 왜 이렇게 어리석은 길을 가려고 하느냐? 온 집안이 뒤집어졌어요. 그가 그렇게 간 이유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판사, 검사도 필요해요. 하지만 사람들의 범죄를 끄집어내고 징역을 살리고 형벌을 주는 것보다 예수님처럼 사람을 회복시키고 용서하고 사랑하여 그 인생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는 일이 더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신학교도 나오고 결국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 바보같이 묵묵히 예수님이 가신 길을 걸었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고 그 인생이 변화되고 새롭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그분의 삶이 어리석은 삶이었을까요? 그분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었지만 그 무엇보다도 예수 믿는 사람 한 사람 없는 그 가정에, 그 가문에 복음이 증거되어서 온 가족이 주님 앞에 돌아왔어요.
바보 같은 그분의 길에는 또 다른 바보 같은 여자가 시집 와가지고 이제는 바보들의 행진을 걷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치, 즉 생명과 용서와 사랑과 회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 그 십자가의 길에, 그 길에서만 얻을 수 있는 생명과 용서와 사랑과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라면 마땅히 십자가의 길, 그 사랑의 길, 그 은혜의 길, 고난과 영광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믿는 모든 백성들에게 미완성의 임무를 부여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게 뭐죠? 모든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신 이 미완성의 임무, 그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이십육 절. 다 같이 이십육 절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천하보다 목숨, 그 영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이 땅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천하를 얻고자 자신의 목숨, 영혼을 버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천하보다 귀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영혼입니다. 그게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제자는 가장 귀한 이 영혼을 구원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을까요? 일부러 옷을 벗고 채찍으로 나 좀 때려봐라, 가시관을 내 머리에 좀 씌워봐라, 그렇게 해야 됩니까? 내 손 한번 못을 박아봐라, 그렇게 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어느 선교단체가 맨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며 조사를 했습니다. 부모 형제와 친척이 전도해서 믿었다고 말한 사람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웃이나 친구, 즉 가족 친지 외의 사람이 전도해서 믿었다고 고백한 사람이 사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 통계는 한 성도가 다른 영혼을 놓고 전도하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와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그 영혼에게는 일생일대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겪을 때에 그보다 더 귀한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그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하여 새벽마다 밤마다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을 기억하며 우리도 다른 영혼을 위해서 기도를 심고 우리의 수고를 심고 사랑을 베풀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은 믿지 않는 영혼들이 나 같은 죄인에서 구원받는 그 구원을 위함입니다. 그래도 사실은 주님이 당한 고난에 비하면 우리는 천분의 일도 동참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주님께서 받으시는 아름다운 산 제사가 될 것입니다. 오래전에 상영되었던 영화 중에 홀랜드 오퍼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이 홀랜드 씨에게는 평생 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교향곡을 지어서 뉴욕의 유명한 브로드웨이 극장에서 직접 연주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심령을 감동시키는 것, 그것이 그의 일생의 꿈이었습니다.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십 년 이상의 시간을 교향곡 작곡에 몰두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는 것이 부양할 가족이 너무 많았습니다. 도저히 자신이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 꿈을 접고 고등학교 음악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낮에는 음악 수업을 하였고 밤에는 밴드부를 운영하였습니다. 소수의 제자들이지만 그는 정성을 다해 음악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다 어느덧 사십 년의 세월이 흘러서 백발이 된 홀랜드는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마지막 수업을 마치고 쓸쓸히 교정을 나가려 할 때 한 제자가 홀랜드 선생님을 붙들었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이 가르치신 음악과 그 정신은 저에게 너무 소중했어요. 선생님, 잠깐만 저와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신지요?
쓸쓸히 은퇴하는 선생님을 붙들고 제자는 강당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강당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가르쳤던 모든 제자들, 수천 명의 제자들이 강당에 운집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냥 온 게 아니에요. 학창시절에 입었던 밴드복을 입고 자기가 연주했던 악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제자가 당당하게 마이크를 잡고 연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홀랜더 선생님으로부터 교육을 받았던 주지사인 여제자였습니다. 어리둥절해서 무슨 상황인지 감을 잡지 못하는 선생님을 향하여 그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는 평생 브로드웨이에 진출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을 실패자라고 생각했던 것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교향곡이 브로드웨이에 울려 퍼지지 못한 것을 항상 서러워하며 사셨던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 선생님은 선생님의 일생이 실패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서 있는 우리들을 보세요. 선생님, 선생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고 꿈을 심어주셨고 음악의 아름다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여기 서 있는 수많은 제자들을 보십시오. 우리 하나하나가 선생님께서 작곡한 멋진 교향곡의 음표요, 쉼표요, 악장입니다. 그때 선생님을 안내하던 제자가 선생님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선생님은 저벅저벅 연단을 향하여 올라갔습니다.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를 들으면서 홀랜드 선생님은 연단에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그는 드디어 자신이 작곡한 위대한 노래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제자, 십자가 리더십입니다. 오늘 이 세상은 그 길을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 길을 경험한 자로서 여러분, 가장 최고의 리더십은 십자가 리더십. 이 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먼저 천하보다 귀한 영혼 구원을 받았고 이제 우리도 십자가의 가치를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전도자의 길을 달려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십자가의 길입니다.
세상은 재벌이 되기를 원하고 권력의 정점에 서기를 원하고 세상은 그 세상을 풍미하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그 꿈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그리스도께서 위임하신 이 미완성의 임무를 우리가 동참할 수 있다면, 완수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도 천국에서 우리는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음표가 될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걷고 그 길 가운데 영원 구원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천국 스타가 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괴로울 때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모든 걱정은 거기서 멈추게 됩니다. 저도 사역을 하다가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그것을 해결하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였어요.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거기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지금도 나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이 그대로 보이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십자가의 길을 따라야 됩니다. 오직 십자가의 길에서만 회복의 역사, 사랑의 역사, 용서의 역사, 위로의 역사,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떤 성도가 되었으면 좋을까 생각할 때 한 세 가지 정도 모습을 갖춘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첫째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죽음 앞에서 미소 짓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땅은 그 어느 것을 붙잡아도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그것을 덮어놓을 뿐이지 직면하지 아니하여 결국에는 그 자리에 끌려가는 신세가 될 때에 이 땅에서도 지옥이고 죽어서도 지옥인 삶을 살 수밖에 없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웬 사랑으로 웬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하시사 오늘 이 땅에서도 천국이고 죽어서도 천국 인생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서 미소 지을 수 있지요? 할렐루야! 성도만이 가능한 거예요. 죽음이 두렵지 않은 것, 그로 말미암아 이 땅을 사는 우리의 삶이 천국을 맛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하여 천국 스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그 어떤 부요함보다 믿음의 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가운데 과연 누구를 향하여 이 아름다운 사랑을 증거하시겠습니까? 찬양하겠습니다.